사랑한다면 마셔. 나를 사랑하는 만큼 마셔. 응. 어, 그, 어, 음. 저게 엄청 써요. 저게 엄청 쓰거든요. 어우, 나도 저거 한 잔 먹고 나왔어요 지금. 어, 그지게. 어, 어휴 세상에. 자, 그거 저 주실라고요? 어머나 세상에. 에, 에? 옛날 애인? 어, 옛날 애인? 어, 나 옛날 애인이 그 노래를 내가 할 줄 아나? 그, 어? 내가 불러봤니? 그 노래? 응. 그 옛날 애인, 어, 이게 옛날. 아, 그리고 아까 뭐 신, 소풍 같은 인생도 신청하신 것 같은데, 어, 소풍 같은 인생. 그, 그 옛날 애인 먼저 하고, 어, 소풍 같은 인생은 아니까. 그러면 이거 노래 하고, 그 노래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내 본격적인 공연 들어가겠습니다. 아이, 어, 자, 옛날 애인. 응. 지나가다가 내 생각나면 가사가 안 보여. 가사가 못하던. 감사합니다. 당신 그 말이 생각이 난다. 내 가슴을 자꾸 때린다. 들려오는 소문은 아직도 혼자라는데 남겨진 추억으로 살고 있다는데 내 곁에 있기에 못 찾아가요. 미안해요 당신 정말 행복해야 해요. 오다 가다가 내 생각나면 날 찾아오라 하던 당신 그 말이 생각이 난다. 내 가슴을 자꾸 때린다. 들려오는 소문은 아직도 혼자라는데 남겨진 추억으로 살고 있다는데 이제는 잊어요. 잊어야 해요. 그래서요 당신 정말 그래야만 해요. 아, 공도 있었네. 공. 살다 보면 알게 돼. 일러주지 않아도 너나 나나 모두 다 어리석다는 것이. 살다 보면 알게 돼. 알면 웃음이 나지. 우리 모두 얼마나 바보처럼 사는지. 잠시 왔다 가는 인생, 잠시 머무다 갈 세상, 백년도 힘든 것을 천년을 살 것처럼 살다 보면 알게 돼. 버린다는 의미를 내가 가진 것들이 모두 부질없다는 것이. 띠리 띠리리리 띠리 띠리리리 띠리 띠리리리 띠리 띠리리리. 살다 보면 알게 돼.
알고 싶지 않아도 너나 나나 모두 다 미련하다는 것을 살다 보면 알게 돼. 알면 이미 늦어도 그런대로 살만한 세상이라는 것이 잠시 스쳐가는 정치 훌쩍 가버린 세월 백년도 힘든 것을 천년을 살 것처럼 살다 보면 알게 돼. 비운다는 의미를 내가 가진 것들은 모두 꿈이었다는 것이, 모두 꿈이었다는 것이. 띠리 띠리리리 띠 띠리리 띠리 띠리리리 띠. 그래, 들레 너는 목소리가 안 되니까 그거라도 어, 그거라도 해. 그렇게라도. 아이고, 에? 둥지요? 어, 어우, 시, 이제 신청곡을 이제 안 받는데. 아, 하나만요. 어, 알겠어요. 어, 내가 노래 잘하나 봐요. 나한테 자꾸 신청이 들어오네. 나 환장하겠네. 근데 시, 근데 가요톱텐에서는 왜 노래 그 지랄로 했는지 모르겠어요. 그냥 어, 유튜브에서 그거 빨리 사라졌으면 좋겠어요. 내가 그거만 보면 아주 돌아버리겠어요. 그냥. 그래서 나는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가수는 절대 나는 안 된다는 것을, 그냥 각설이로 남는다는 것을 어, 내 주제를 요번에 확실히 알았습니다. 어. 근데 유명한 작곡가가 얘기했어요. 나한테 성량이 타고났대요. 아무리 질러도 목이 약간 쉬었다가도 며칠 쉬면 금방 또 살아돌아오고. 그래서 다른 사람들과 완전 틀린 성향. 그래서 이거 연습만 하면, 이 성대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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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래하는 연습 방법만 알면 기가 막힌 목소리가 탄생이 될 거라고 그러더라고. 그래 그러더라고. 근데 나는 안 할래요. 왜냐면 방송 갔더니 어휴 그냥 쭉쭉 빵빵 이런 것들이 너무 많아. 그래갖고 그냥 음, 개뿔이나 이 시간에 연 얘기 같은 역 같은 소리 하고 자빠졌네. 씨발 역 갖다 줘라 그래. 어, 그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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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몇 개, 몇 개요? 이천 원만 주잖아요. 역값 삼천 원이요. 여기 삼천 원 받았어? 어, 삼천 원? 어. 하나만 먹는다고요? 하나만. 근데 진지한 얘기하고 있는데 씨발 거기다 초치기 웃게 개뿔이나 엿도 하나만 사고 삼천 원 하나만 사고 염병하네 아주 그냥. 아유 생긴 거는 산 도둑같이 생겨가지고 지금 씨발 그냥. 어. 아유 진짜. 아유 그치. 어, 어, 어. 아, 그, 어, 어. 저요? 어머 어머 어머나 어우 야 진짜 멋있다. 어우 야 진짜 오빠 만지고 싶은데 만져봐. 어, 만지고 싶은데 만져. 어, 아, 아이고 아유 남자가 쫀쫀하게 다리를 만져. 아유 아, 아, 멋있는 사람은 안 만지는 거요? 아우 야 어머 진짜 야 와 진짜 아우 찍어 아우 뭘 안 해. 만졌으면 이렇게 찍어갖고 밑으로 신고해버리는 건데. 그냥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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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러니까 요즘 요즘 사람들이 머리가 좋아가지고 절대 안 만져요. 왜냐면 밑으로 신고할까봐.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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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이고 안 줘도 돼요. 어 근데 아이고 이거 안 줘도 된디. 아이고 그래. 근데 멋있정해 지금 아까 언니가 둥지? 예? 여 바꿔줘요? 하나 먹었잖아요. 하나 먹었잖아요. 하나 지금 엿 먹고 있구만. 어, 그래 이게 엿 먹고 있는데 무슨 이, 엿 어머 이 집 같은 게 완전 쌍 양아치구만. 그래서 어, 그래서 아이고, 어, 감사. 아, 이따 공연 끝나고 사진 찍어주는 시간이 있는데. 어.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감사. 아이고, 아이고 사진 찍으면 공연이 끊겨가지고 어, 이따, 이따가 이쁘게 사진 찍는 포토타임 시간이 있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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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만 안 이쁘거든. 이따가 이따 공연 끝나고, 어, 예, 공연 끝나고 포토타임 시간. 어머나 감사합니다. 아이고 의자 많은데 앉으시지 왜 서서. 아유 세상에. 그래도 오늘 날씨가 너무나 바람이 산산이 부는 게 좋네. 아이고 사람이. 어. 예. 그러니까 괜히 역 때문에 돈 십만 원 주고 쌤 양아치 소리나 듣고 말이야. 어, 그러니까 사람. 그러니까 이럴 때는 돈을 어, 자, 아이고 어디서 주는겨? 아이고 아니 뭐 그냥 술이나 먹지 뭘 주고 그러시오. 아이고 어머나, 어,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유, 아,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둥지, 저 둥지. 이제부터는 신청곡을 안 받습니다. 이제 내 이제 공연 본격적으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예, 신청곡 안 받습니다. 자, 둥지. 야, 너 얼마 벌어왔어? 얼마 벌었어? 얼마야? 나 이거 벌었어. 왜 그거 벌었어? 어디에요? 어디요? 어디요? 아이고, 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어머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마, 감사합니다. 야, 까꿍아! 까꿍아! 어?
까꿍아, 담배 좀 이따 피고 얼른 와.
이리 해봐. 그랬어?
어, 오줌 쌌다. 지렸다, 지렸어. 저요?
오줌 쌌어 안 쌌어? 아, 안 쌌어?
오줌 돈 받고 싸냐?
그거 있잖아. 거기 넌 가만히 있어. 나 내가 해줄게. 고기 부분.
틀어줘봐요. 까꿍아, 요번에 너가 돈 벌어올 차례야. 응. 오줌 말라온 거 틀어, 틀어 맞고, 응, 여기 가서 남자 하나를 집어. 남자 하나를 딱 집어. 응, 집었어? 저기는 내가 먹었어. 저건 내가 먹고, 요, 저것도 내가 먹었어. 그러니까 어, 다른 거 먹어. 어, 알았지? 응. 자, 그러니까 돈이 있는지 없는지를 잘 봐. 돈이 있는지. 제가 지금 남자 수컷도 씨발 다, 다 대가박 숙이는 거지 마라. 지금 그 시기. 예, 어. 아, 저긴 내가 먹었다고 이년아. 어? 저건 그냥 그냥 받아오기만 하면 돼. 어, 내가 먹어갖고 이제 자주 쓰지도 않아. 이제 그치 그러니까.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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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됐어. 자, 가자. 있어. 다 내가 해줄게. 옆으로 할까 뒤로 할까 앞으로 할까 뒤로 할까 옆으로 할까 뒤로 할까. 음, 사랑이 뭔지 그동안 몰랐지. 내 품에 둥지를 들어봐. 에헤. 아닐까. 사랑이 뭔지 그동안 몰랐지. 내 품에 둥지를 들어봐. 비벼 이년아, 비벼. 꿈일까 꿈일까 사실일까 아닐까 헷갈리고 서 있지만 으, 사랑이 뭔지 그동안 몰랐지. 내가 했, 내가 먹었다고 이년아. 야, 거기 내가 먹었어. 현실일까 아닐까 헷갈리고 서 있지만 으, 사랑이 뭔지 글씨로 몰랐지. 당신의 둥지를 들어봐. 해줄게. 좌우 해줄까 뒤로 해줄까 옆으로 해줄까. 오, 사랑이 뭔지 그동안 몰랐지. 지금의 둥지를 들어봐. 야, 이제 그냥 막 들어와 이년아. 헷갈리고 서 있지 마. 우, 사랑이 뭔지 다 내가 해줄게. 당신 둥지를 들어봐. 야, 들어와. 야! 저게 그냥 한 번 그거 하면 그냥 난리가 아니네. 야, 들어와.
원래요, 빼든 애들이 언니 부뚜막에 먼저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얌전한 고양이가 부뚜막에 먼저 올라가다가 남자만 하면 환장을 하고 그러니까, 응, 응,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치.
우리보다도 더 많이
응. 우리 셋 중에 내가 제일 적게 한 것 같아. 내가 제일 적게 하고 너는 그 다음, 너는 신랑하고 별로 사이가 안 좋았으니까. 근데 요거 요게 요게 내가 봤을 땐 이게 이게 제일 많이 했어. 응, 제일. 어머나, 어머, 감, 어머, 감, 어머, 너무 감사합니다. 성불하십시오. 아미타불 관세음보살이시다. 감사합니다. <laughs> 야, 야, 장구 세팅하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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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구 세팅하고, 응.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공연 들어가자. 이제 장난. 어, 이거 뭐예요? 어, 오대주 할아버지 장례 장대 산양 장대 장대 산양 산삼. 어, 아유, 어, 이게 산삼이에요. 어, 세상에나. 어, 어우, 야, 이거 산삼이란다. 산삼. 오빠, 산삼, 산삼. 응, 어, 어, 오, 오빠가 먹어야 돼. 산삼. 응, 산삼 먹어. 응, 산삼 먹어. 응, 응, 산삼 먹, 많이 먹어. 응, 응. 아이고. 응. 이게 홍보하러 오셨나 보구만. 그래서 홍보하러 오셨어. 홍, 홍보하러 오셨구만. 아, 그, 어, 아유. 얼마나 장사가 안 되면 그지 속으로 와서 저렇게 저 장사를 하고 홍보를 하고 그랬을까. 아이고 세상에나. 어. 아이고 많이들 사주시오 그냥. 어. 요즘 농민들이 많이 어렵습니다. 어, 어, 장례산 몸에 좋은 건게, 어, 그치게, 어, 하나씩, 어, 아, 또 얼굴을 보시오. 어, 정말, 어, 진실적으로 농사를 지신 분 같아요. 어, 진실적으로, 어, 약도 하나도 안 치고, 어, 진실적으로다가, 어, 어, 진 것 같아요. 어, 그게는, 어, 그래서, <laughs> 아이고 세상에, 어, 야, 더, 더 찌라시를 파는 저 멍청이들도 봐라. 저거 그냥, 어, 아이고, 아이고, 이제 남은 거 줘, 이제. 음, 음, 어, 홍보값인 게. 아니, 다 주시오. 그냥 우리가 알아서 먹을란 게. 이거, 이거 통째로. 아, 이거 오빠가 필요해요? 어, 또, 또 오빠도 재활용하는 거 없어. 어, 그거 가져가. 어, 그거. 자, 자. 어, 음, 어, 이, 이따 저녁에는 오지 마시오. 어, 이따 저녁에는 오지 마시오. 어, 그지. 자, 준비 되시면은, 자, 우리, 어, 가시기 가자. 어. 자.
누구나 마시면서 세상을 다 기다리는 사랑, 가슴만 태우는 사랑, 어제는 기다림에 오늘은 외로움 그리움에 천천히 세워 이렇게 살아도 이별의 애정아 차라리 저 멀리 이별했다고 갈 수 있나요? 행여나 찾아올까봐 가슴에서 나는 못해 이별도 끝난다 해도 그대는 놓을 순 없어. 너와 나 운명인 거야. 이렇게 산다고 이별의 애정아 차라리 저 멀리 흘러 이별했다고 갈 수 있나요? 행여나 찾아올까봐 가슴에서 나는 잊지 못해. 이별도 끝난다 해도 이대로 놓을 순 없어. 너와 나 운명인 거야. 이대로 놓을 순 없어. 너와 나 운명인 거야.